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지리산으로 들어왔습니다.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지리산 쪽으로 여행하기에 굉장히 좋은데요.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. 예, 이 집을 발견했는데요. 예, 제가 이 집을 발견하지 않았더라면 거의 버려지다시피 한 그런 집입니다. 제가 한번 둘러봤는데요. 누가 이 집을 지었는지, 또 왜 이 산속에 이런 집을 지었는지, 어떤 목적으로 지었는지, 또 어떻게 사용했는지, 얼마나 살았는지 이런 정보를 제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예, 이 집은 제가 그동안 지리산 주변으로 우리 전통 가옥, 작은 집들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소개 시켜 드렸는데요. 이 집은 뭐 옛날 우리 선조들이 살았던 그런 전통 가옥하고도 거리가 멀지만 제가 지리산 주변으로 다니면서 본 집들 중에서 제일 자연 친화적이고 또 생태 지향적인 집이 아닐까, 그런 생각이 드는 집입니다. 제가 이렇게 둘러본 소감은 무슨 건축하는 전문가가 지은 그런 집처럼 보이진 않습니다. 물론 이 뭐 건축학적으로 볼 때 이 집을 제가 집 자체, 건축 자체를 평가하기는 어렵겠지만, 이런 소박한 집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잘 지어진, 개인이 뭐 손수 지은 그런 집으로 보이지만 잘 지어진 집이다. 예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요. 특히 이제 둘러보면서 느낀 것은 천연 재료를 가지고, 내부에 이렇게 들어와 보니까 주위에서 구할 수 있는 천연 재료를 가지고, 완전히 그런 재료로만 이렇게 지어진 집인 것처럼 보입니다. 예, 소나무 향도 나고요. 예, 이 방에 지금 들어와 보니까 불을 켜지 않았는데 굉장히 환합니다. 이 채광에 굉장히 신경을 썼는데요. 이 천정을 보면은 유리로 이렇게 뻥 뚫려 있는데요. 예, 위에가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밤하늘의 별을 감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예, 도대체 왜 이런 집이 버려졌는지, 비어 있는지, 관리가 안 되는지, 도저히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.
예, 이렇게 뭐 개인이 지었든지 어떤 단체에서 지었든지 굉장히 공이 많이 들어갔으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위에는 이제 소나무를 가지고 이렇게 석가래 같은 것도 만들어 가지고, 예, 뭐 완전 전문가가 이렇게 지은 집은 아닌 것 같는데요. 잘 지은 그런 집처럼 보입니다. 공을 많이 들인 그런 집처럼 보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사람이 건강하게 사는데 어떤 요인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물론 뭐 먹는 음식 같은 게 이제 제일 중요하리라 생각합니다. 예, 직접적인 건강에 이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. 저는 이제 그 음식도 중요하지만 어떤 집에 사는가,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또 그 집이 어떤 자연 환경 속에 있는가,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예, 여기에 지금 와보니까 이 생태, 너무 생태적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박쥐들이 놀이터가 되었습니다. 지금 천정에 보니까 박쥐들이 붙어 있고요. 예, 박쥐가 날아다니고 뭐 그런 지금 상황인데요. 예, 놀라운 광경입니다. 예, 빈집을 이렇게 보러 다니면 가끔 박쥐 때문에 놀라는 경우가 있었는데요. 예, 여기서 또 이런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. 예, 이런 집에서 살면은, 예, 건강이 좀 좋지 않은 분들도 회복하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이 흙과 소나무와, 예, 심지어 이런 싱크대 같은 것도 전부 다 원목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것들이 보이는데요. 정말 이 집을 이 개인이 지었다면은 얼마나 수고를 들여서 이렇게 집을 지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예, 지금 상태로 봐가지고는 집이 좀 지은 지는 좀 되어 보이는데요. 제가 생각할 때는 한 10년 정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, 예, 상태는 나무 상태라든가 지금 뭐 보존 상태 같은 거는 굉장히 양호해 보입니다. 다만 이제 오랫동안 비워놓은 그런 흔적들은 여기저기 나타나고 있는데요. 예, 좀 안타깝고, 예, 아깝다라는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
예, 이런 집을 가능하다면은 뭐 건강이 좀 좋지 않은 분이라든가 이런 분들에게 좀 대여를 한다든가, 예, 뭐 사용할 수 있게 한다면은 참 좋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이 뭐 간절한데요. 예, 뭐 제가 둘러보면서 예, 하나하나 이 건강이 안 좋은 사람들을 위해서 예, 생태적으로 하나하나 이 꼼꼼하게 정성을 들여서 지은 집이라서 더더욱 그런 생각이 더 듭니다. 예, 이런 선반 하나까지도 이 원목으로 이 소나무 같은 걸로 이렇게 선반을 짠 것 같습니다. 예, 천정도 전부 다 이 소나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저는 요 며칠 새 예, 영상을 못 찍었는데요. 이 지리산 쪽에 귀농하신 분이 있어 가지고 예, 자원봉사를 제가 며칠 동안 좀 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됐는데요. 제가 뭐 도배를 조금 도와드렸는데 도배하는 실력이 제가 좀 늘었습니다. 예, 주인 되시는 분이 저번 영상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후원금을 조금 보내주셔 가지고 한 20만원 정도 보내주셨습니다. 예, 어제 제가 미얀마 어린이 후원 재단에 예, 단체에 제가 20만원을 기부했습니다. 뭐 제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. 좀 투명하게 예, 그 후원하는 것을 좀 공개해야 되겠다 싶어서 알려드립니다. 예, 어쨌든 뭐 좋은 일도 해서 뭐 굉장히 행복하고요. 또 이런 집을 예, 만나게 돼서 또 행복합니다. 예, 행복하지만 예, 아깝고 아쉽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. 예, 굉장히 그 생태지향적으로 예, 자연 친화적으로 이렇게 잘 지은 집으로 보입니다. 특히 이제 지리산 주변에 이렇게 귀농을 하시거나 들어와서 사시는 분들 중에 암 환자분들도 상당수가 예, 계신 걸로 알고 있고, 제가 또 그런 분들을 만난 분도 예, 몇 분 계시고 해서 더더욱 이런 집이 그 굉장히 건강이 좋고 그 암 환자들이 요양을 한다거나 이런 분들에게 좋은 곳에 이렇게 위치해 있고 자연 환경도 굉장히 좋고요. 산속이라서.
이 지리산 자락 어느 곳이나 뭐 다 공기가 좋고, 예, 환경이 좋지 않은 곳이 없지만 특히 이 집이 위치해 있는 곳이, 예, 경관도 좋고 공기도 좋고 특히 또 물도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건강이 안 좋고 이런 분들을 떠올릴 때면, 예, 이 집이 더더욱 이제 그 안타까운 마음, 예, 비어져 있는 그런 집이라서 더더욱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. 이 벽난로 같은 것도 있습니다, 안에. 예, 전망도 좋고요. 집 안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전망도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는 지금 별채를 둘러보고 있는데요. 예, 별채도 뭐 자연 친화적으로 이렇게 똑같이 지어진 집인데 이런 벽난로도 굉장히 좋을 듯 싶습니다. 예, 관리가 오랫동안 안 된 그런 집이라는 게, 예, 여실히 이제 느껴지는데요. 여기도 조그마한 방이 있습니다. 이 항토방처럼 보이는데 구두를 놓은 것 같습니다. 예, 오랫동안 이렇게 방치되고 버려진 것으로 봐서 무슨 사연이 있는 것 같지만 뭐 한동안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집에 사람이 살 것 같지는 않습니다. 혹시라도 무슨 사연이 있어서, 예, 이 집이 사라지게 된다고 한다면 뭐 더없이 이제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들겠지만, 그래도 좀 다행스러운 것은 이 자료로서, 예, 제 영상 속에 그나마 살아 숨 쉴 수 있다라는 게 좀 다행스럽습니다. 예, 여기 지금 보니까 관리가 안 돼서 지붕이 내려앉았네요. 이렇게 좋은 나무로 지은 집인데, 예, 지붕이 내려앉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예, 여기도 이제 뭐 아궁이 같은 게 있는데요. 벽난로처럼 보입니다. 이것도. 예, 지붕이 이제 내려앉아서 지붕이 뻥 뚫려 있습니다. 지금 위에 보니까, 예, 지붕이 다 내려앉았네요. 기둥도 다 썩어버리고.
예, 뭐 우리 전통 가옥도 자료로서 예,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집도 개인이 이 피땀 흘려서 지은 집이라고 생각할 때 예, 더없이 소중한 자료라고 생각합니다. 예, 홍동심TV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계속해서 음악과 함께 주위 배경을 감상하시겠습니다.